사람이 이렇게 신앙생활 잘하면 안 아프고 그러면 얼마나 좋겠어요. 욥이 그렇습니다. 욥은 하나님이 인정한 분이에요. 사람이 인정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그를 인정했어요. 그리고 얼마나 하나님 앞에서 의롭게 살려고 그렇게 애를 쓰셨냐면 자녀들 생일잔치 하고 난 후에는 혹시나 하나님 앞에 범죄했을까 봐 그 수에 맞춰서 번제를 늘 드릴 정도로, 그 정도면 신앙생활 참 아름답게 하셨잖아요. 그런데 그런 욥이 갑자기 당신의 7 아들, 딸 셋, 자식이 한순간에 사라집니다. 그리고 그가 가지고 있는 수많은 재산들, 그 재산이 사실 적은 재산이 아니잖아요. 양이 7천이요, 나귀가 3천이고, 그리고 소가 500, 그리고 양 500, 나귀, 이 어마어마한 재산이 하루아침에 다 날아갔을 때 망연자실하지 않을 수 없었을 것입니다. 이런 일들이 우리 주변에서도 가끔 일어날 수 있습니다. 그런데다가 누구 하나 위로함 주지 않아요. 친구들이 와서 그에게 위로하는 것이 아니라 욥을 더 마음을 더 쑤시고 힘들게 만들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을 보면요, 어떻게 무엇을 먼저 해결하기를 원하시냐면 너의 모든 것들을 다시 회복시켜 주기 전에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은 믿음을 더 굳게 세워가기를 원하시는 우리 하나님이시더라고요. 그러니까 초신자일 때는 하나님께서 그런 기적과 이사를 통해서 하나님을 알게 하지만 어느 정도 신앙이 깊어지기 시작하면은요, 갑자기 어떤 문제가 생겼어요. 어려움이 생겼어요. 그러면 하나님은 그때는 우리에게 더욱 믿음이 견고하게 굳세게 하신다는 사실을 우리는 욥기서를 통해서 우리가 깨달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욥에게 이 모든 것들을 다시 너에게 신원하기 전에 하나님은 욥에게 계속해서 38장 말씀하시고 계세요. 무엇을 말씀하시고 계시냐면, 욥아, 네가 섬겼던 내가 누군 줄 아느냐? 그것을 끊임없이 지금 말씀하시고 계신 거예요. 우리 한번 31절부터 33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네가 묘성을 매어 묶을 수 있으며 삼성의 띠를 풀 수 있겠느냐? 너는 별자리들을 각각 제때에 이끌어낼 수 있으며 북두성을 다른 별들에게로 이끌어갈 수 있겠느냐? 네가 하늘의 궤도를 아느냐? 하늘로 하여금 그 법칙을 땅에 베풀게 하겠느냐? 이 말은 지금 북두칠성 온 우주 만물들이 다 움직이는 거, 이걸 지금 설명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지금 이것을 말씀하시고 있는 것은 북두칠성과 오리온자리, 오리온자리라고 여기서 말했지만 이게 오리온이거든. 오리온자리라든지 이런 모든 우주 만물들이 지금 움직이고 있는 것이 누가 움직이고 있나 하고 말씀하시고 계세요. 안 들려올 수 있죠. 이 지금 육체의 고통까지 겪고 있는 욥에게는 안 들려올 수 있지만 하나님은 계속해서 그걸 말씀하세요. 우주 만물이 누가 지금 움직이고 있는 줄 아느냐? 내가 그 일들을 지금 하고 있단다 라고 말씀하세요. 그리고 나서 34절 35절 같이 봐요. 시작. 네가 목소리를 구름에까지 높여 넘치는 물이 네게 덮이게 하겠느냐? 네가 번개를 보내어 가게 하되 번개가 네게 우리가 여기 있나이다 하게 하겠느냐? 천둥 번개 치며 구름이 있어서 지금 내 머리 위에 물이 있다는 사실, 이런 것들을 누가 하고 있느냐? 누가 하고 있다는 이야기요? 우리 내가 섬기는 하나님이 그 모든 일들을 지금 하고 있다. 계속 그걸 말씀하세요. 계속 말씀하세요. 우리 요구는 그렇죠. 나 이 가려운 병, 이 정말 힘들어 견딜 수 없는 이것을 빨리 신원하기를 원하지요. 하루라도 빨리 그것을 빨리 해결하기를 원하지요. 그런데 하나님은 그 고통을 모르실 일이 아니실 텐데도 불구하고, 얘야, 우주 만물을 누가 움직이냐? 내 머리 위에 구름이 있어서 천둥번개 치며 비를 내게 될 이 모든 것은 누가 그 일을 하고 있느냐? 지금 말씀을 계속해서 내가 섬겼던 지금도 그 하나님이 바로 나란다 라고 말씀하세요. 우리 조금 더 읽어볼까요? 36절 시작. 가슴 속의 지혜는 누가 준 것이냐? 수탉에게 슬기를 준 자가 누구냐?
누가 지혜로 구름의 수를 세겠느냐? 누가 하늘의 물주머니를 기울이겠느냐? 티끌이 덩어리를 이루며 흙덩이가 서로 붙게 하겠느냐? 지금 이 말씀 38절까지 하시는 말씀은 그 어떤 한 가지도 내가 지금 모든 것을 이루어가고 있다는 것을 지금 말씀하시고 계세요. 욥아, 네가 지금 고통당하고 있는 이 사실조차도 내가 알고 있으며 이 모든 만물을 내가 움직이고 있는데 네 고통을 내가 모르겠는가? 계속해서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가를 말씀하시고 계세요. 그리고 39절부터 이렇게 말씀하세요. 시작. 네가 사자를 위하여 먹이를 사냥하겠느냐? 젊은 사자의 식욕을 채우겠느냐? 그것들이 굴에 엎드리며 숲에 앉아 숨어 기다리느니라. 까마귀 새끼가 하나님을 향하여 부르짖으며 먹을 것이 없어서 허우적거릴 때에 그것을 위하여 먹이를 마련하는 이가 누구냐? 지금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시고 계십니다. 야, 사자 새끼가 뭔가를 사모하고 있다. 네가 그것을 보면 굉장히 신비하겠지. 그러나 그 사모하게 하는 그 자체도 내 하나님, 우리의 하나님이 그 모든 것을 신비롭게 이끌어가고 계신 하나님이시다. 그래서 31절부터 41절의 말씀은 모든 것은 다 우리 아버지께서 이끌어 가시고 있는 하나님이시다. 그래서 그 천지에서부터 작은 신음소리까지 내가 지금 알고 있고 내가 이끌어 가시고 있음을 말씀하시고 계십니다. 그분이 내 하나님이시다. 그분이 내 하나님이시다. 근데 우리는 그렇잖아요. 내 문제 빨리 좀 해결했으면 좋겠는 거예요. 근데 하나님은 먼저 우리가 믿음이 더 견고하게 세워지기를 원하시는 하나님. 그래서 끊임없이 믿음이 세워질 때까지 말씀하세요. 왜 하나님 빨리 안 고쳐주세요? 왜 하나님 빨리 문제 해결해 주지 않으세요? 왜 하나님 이렇게 고통을 계속 그냥 놔두시는 거예요? 아니, 하나님께서는 나는 너가 이 고통의 문제를 내가 해결해 줄 수 없어서 그런 것이 아니라 그것을 해결받기 전에 내 스스로가 믿음이 더 견고해지도록 하나님은 계속해서 말씀하시는 우리 하나님이세요. 하박국을 제가 수차례 말씀드리잖아요. 하나님 좀 바꿔주실 수 있는 하나님이시잖아요. 근데 하박국이 먼저 무엇이 바꿔지기를 원하냐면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산다.
네가 믿음이 더 견고해지고 하나님을 끝까지 신뢰하는 그 자리에 먼저 서기를 원하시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우리 하나님께서는 하박국에게 그것이 나에게 믿음이 오고 나니까 그는 그렇게 춤을 추고 사슴이 뛰듯 뛰고 그리고 높은 산에 올라가서 지휘자의 노랫소리에 맞춰서 그가 뛰고 있습니다. 우리 하나님은 언제나 그것을 먼저 요구하시는 우리 하나님이십니다. 제가 이제 그 아름다운 신문에 요한계시록을 계속해서 연재해 가고 있습니다. 근데 요한계시록을 볼 때마다 항상 생각하는 게, 여러분들이 너무 잘 알잖아요. 사도 요한이 밧모섬에 갇혀 있을 때 토굴 속에 있고 감옥에 있고, 그리고 믿음의 백성들은 다 노역으로 인해서 모두가 다 죽을 지경입니다. 그 상황에서 하나님께서 그에게 말씀을 통해서 말씀하시고 계시니, 나는 내가 보지는 않았지만 사도 요한이 요한계시록의 말씀을 받아 기록하고 있을 때 그의 얼굴은 광채가 있었을 것 같아요. 얼굴이 환한 광채가 있을 것 같아요. 비록 내가 토굴 속에 있고 비록 내가 이렇게 험난하고 힘든 믿음으로 살아가는 것이 이렇게 고단한 일이지만, 그가 하나님의 말씀이 그에게 돌아와 이것을 기록하고 있을 때, 기록한다는 말은 그 말씀이 하나님이 우리에게 계시로 주는 것을 그냥 통로로 쓰고 있잖아요. 그냥 받아들이고 있는 거잖아요. 그의 얼굴이요, 얼마나 광채가 있었을까. 근데 사도 요한만 그런 것이 아닙니다. 초창기 사도 바울에게는 수많은 이사와 기적을 일으킵니다. 베드로에게도 수많은 이사와 기적을 일으켰습니다. 그러나 그도 모진 매를 맞고 십자가에 죽고, 마지막 베드로는 거꾸로, 물론 전설의 이야기지만 거꾸로 십자가에 달려 죽기까지 할 만큼 그렇게 고통 속에서도 그가 견딜 수 있었던 것은 그에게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에 대한 믿음이 그에게 충만했기 때문에 그럴 것입니다. 언젠가도 한번 말씀을 드렸던 것 같습니다. 유럽에서는 전쟁이 쉴 새가 없었습니다. 그런데 1618년에서부터 1648년간 30년간의 전쟁은 유럽 전체를 황폐화시켰어요. 그러니까 가장 치열한 전쟁이었어요. 그 전쟁이 무슨 전쟁인지 아시죠? 종교전쟁이에요. 캐토릭과 개신교와의 종교전쟁이에요. 무참히 사람 죽였습니다. 어마어마했습니다.
30년간의 그 전쟁이 유럽의 수많은 생명을 앗아갔습니다. 저는 역사 속에서요, 가정도 전쟁하면 망해, 교회도 전쟁하면 망해, 나라도 전쟁하면 황폐해져. 끝까지 우리는 화평을 지켜야 돼요. 평화롭기를 기도하실 수 있어야 돼요. 그래서 그 30년 전쟁 속에 개신교는 거의 죽었어요. 개신교 거의 무너졌습니다. 그런데 독일의 유일한 개신교 하나가 남아 있었는데 그 개신교 이름이 프레데스 교회라고 하는 개신교가 남아 있었습니다. 근데 벤자민 슈몰크라고 하는 목사님이 뭐 나가면 처처에 다 역병, 질병, 그리고 모두가 다 뭐 그냥 시체가 널비하고 있으니까 이분이 나가서 그들을 손잡고 다시 기도해주고 이 역할을 벤자민 슈몰크 목사님이 이제 그걸 하게 돼요. 근데 그렇게 하고 집으로 돌아와 보니까 누군가가 이 교회하고 사태가 그냥 붙어 있거든요. 유럽은 다 그래요. 누군가가 불을 지른 거예요. 몽땅 탔는데요. 더 기가 막힌 것은 그분의 두 아들이 있는데 두 아들이 부둥켜 안고 그냥 새까맣게 그을려 죽었어요. 생각해 보세요. 마지막까지 믿음을 지킨 거야. 마지막까지 부패된 캐도릭과 싸운 거야. 그러면서 마지막까지 신앙을 지켰고, 그리고 그 신앙을 지키다가 헐벗고 죽어가고 있는 그 성도들을 심방 갔어. 그런데 내 새끼가 불에 타서, 누군가가 불을 질러서 불에 타서 둘이 껴안고 죽어. 새까맣게 죽어있는 아들을 볼 때 우리 같으면 어떻게 할 것 같습니까? 그리고 왜 그렇게 신앙생활하는데 그렇게 되냐고 우리는 그렇게 반항할 수도 있을 거예요. 근데 이분이 그 자리에서 이렇게 기도한 거예요. 내 주여, 뜻대로 행하소서. 내 모든 일들을 다 주께 맡깁니다.
저 천성 향하여 나 고요히 가리니 살든지 죽든지 뜻대로 하소서. 이게 찬송가 549장 3절이에요. 이 3절 말씀을 가지고 거기에 다른 사람이 더 덧붙여서 1절, 2절, 3절로 이 찬송가 오늘까지 불려지는 찬송이에요. 제가 오늘 또 이렇게 설교 준비하고 또 은퇴 후에 예수동행 책을 한 권 이렇게 보면서요, 내 안에서 간절한 소원이 일어났습니다. 그 소원이 뭐냐면, 아버지, 나에게 이런 믿음 주세요. 이런 믿음 갖기를 소원합니다. 어쩌면 마지막 시대에는 이런 믿음을 하나님께서 요구하시고 계실지도 몰라요. 어떤 상황이 온다 할지라도 우리 하나님은 살아계신 거예요. 살아계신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시는 거예요. 그리고 주님은 반드시 오시는 거예요. 이 믿음을 소유하고 있다면 그것보다 더 자랑스러운 게 어디가 있으며, 이 믿음을 소유하고 있다면 그것이 우리에게 그 어떤 것과 비교할 수 없는 최고의 부유함이 아니겠어요? 이 믿음, 이 믿음. 제가 이제 지금 출애굽기를 이렇게 격주로 하니까 조금 나중에 이제 더 자세히 말씀드리고 하겠지만, 이스라엘의 이제 그 성전은 문으로 들어가면 성전 뜰이 있습니다. 뭐가 있다고요? 뭐가 있어요? 성전 뜰이 있어요. 그럼 성전 뜰에는 뭐가 있냐면 번제단과 그리고 물두멍이 있습니다. 근데 평생을 우리 좀 잘 새겨들었으면 좋겠어요. 평생을 성전 뜰에서 살다가 끝나는 사람이 있어요. 평생을. 목사도 평생을 성전 뜰에서 살다가 가는 사람들이 있어요. 수십 년 신앙생활에도 성전 뜰에 머물러 있는 거라. 어디로 우리는 들어가야 되냐면 성소로 들어가셔야 돼요. 성소로 들어가요. 성전 뜰에만 머물러 있다가 가면 맨날 시험당해.
신앙생활을 제가 생각할 때는요, 거의 90% 이상이 성전 뜰에서 머물러 있다가 끝나요. 거듭난 백성은 맞죠. 이미 문을 통과했으니까. 근데 우리는 성소로 들어가셔야 돼요. 아멘이신가요? 그럼 성소로 들어가면 어떻게 되냐면 오른쪽에는 떡상이 있습니다. 그리고 왼쪽에는 등대가 있습니다. 그것은 말씀, 예수님의 말씀과 성령이에요. 그리고 거기서 그 사이를 지나가면 분향단이 있어요. 근데 이 성소에 관해서는요, 계시록 8장 1절에서부터 5절이 천상에서 그대로 모형을, 천상의 모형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성소를 그것을 우리에게 실제 보여주고 있는 거예요. 왜? 아무리 천상의 이야기를 해도 모르니까 그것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그대로 그 모형을 보여주는 거란 말이에요. 성소로 들어가니까 한쪽 오른쪽은 떡상이 있고 왼쪽은 등잔이 있습니다. 즉 말씀과 성령으로 분향단에서는 무엇을 하냐면 계시록 8장 3절에 보면 그게 바로 거기서 이제는 향을 올려서 그 연기가 하늘로 올라가는 것은 무엇이냐면 바로 기도란 말이에요. 기도라고요. 말씀과 성령으로 우리는 기도할 때 그 기도하는 사람이 바로 성소에 들어간 사람이고, 그리고 성소에 들어간 사람은 그 당시에는 일반 제사장들까지만 들어갔어요. 그리고 거기서 이 지성소 문이 딱 가져 있는데 지성소 그 휘장을 딱 열고 거기 들어가면 뭐가 있어요? 뭐가 있어요? 언약궤가 있잖아요. 언약궤. 언약궤는 세 가지가 담겨져 있습니다. 돌로 만든 십계명, 그리고 만나를 담은 항아리, 모세의 쌍난 지팡. 하나님 앞에서 말씀과 성령으로 기도할 때 우리는 대제사장만이 들어갈 수 있는 그 지성소로 들어가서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를 통해서 역사하시고, 우리 교회를 통해서 하나님이 역사하시고, 여러분들을 통해서 하나님이 역사하실 줄로 나는 믿습니다. 우리 절대로 뜰만 밟지 않으셔야 합니다. 점점 세상이 좋아지면서 뜰 밟는 사람이 대다수예요. 그래서 결국은 교회는 다 무너지는 거예요.
우리 성소로 들어가십시다. 성소로 들어가십시다. 주의 말씀을 들었으면 성령과 함께 하나님 앞에 기도하시고, 그리고 그곳에서 이제는 언약궤의 하나님의 말씀의 능력들이 우리 교회를 통하여 나타남으로 말미암아 주의 뜻을 이루어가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 그래서 기도는 기도하지 아니하면 그냥 성전 뜰 밟는 사람이에요. 성소 들어가야지. 성소 들어가야지요. 우리 교회 주님 오시는 그날까지 성소에 들어가십시다. 성소에 들어가십시다. 아침에도 제가 그랬어요. 우리 젊은 비전교회 예배 분위기가 참 많이 좋아졌어요. 근데 내가 김문환 목사님한테 그랬어요. 거기서 멈추지 말자고. 성소 들어가서 말씀 붙잡고 성령으로 기도하시면 그때야 비로소 우리는 회복을 넘어 부흥과 선교로 나갈 수 있어요. 그냥 할 일 없어서 선교 가는 게 아니고, 어디 성경이 그랬어요? 정말 내 안에서 하나님께서 말씀이 역사하셔서 내가 가지 않으면 견딜 수 없는 그 선교의 현장으로 우리 교회가 갈 수 있기 위해서는 성소로 가야 합니다. 성소로 가야 합니다. 우리 금요일은 나와서 함께 부르짖어 기도하시고 늘 쉬지 말고 우리 하나님께 시선을 맞추자고요. 하나님께 시선을 맞추시자고요. 그래야 우리는 지성소로 들어갑니다. 말씀이 그때 역사할 수 있습니다. 세계 선교를 이룰 수가 있습니다. 오늘 이 저녁 하나님, 나에게 이 믿음을 굳게 세워주시고, 그리고 성소 안에 들어가서 기도를 멈추지 않게 하셔서 말씀이 역사하는 저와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렇게 함께 기도하는 이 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